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항상 경계. 적이 여기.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아파 보이는데.
하고요.
목표를 세웠다. 차오른다. 이게 필요할 거야.
경유지에
나는 무적이다.
적에게 포탑이 있다.
조심해.
적 발견.
적을 포착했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적을 발견했다.
우리 화물을 옮기자고요.
적을 포착했다. 나 여기 조심해. 자, 적을 발견했다. 조심해. 똑바로 서.
여기 적이야.
제어 회로 제가
적 발견.
항상 경계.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적이다. 이야! 궁극기 충전 중이다.
여기 적 포탑이 있어.
힘! 적을 포착했다. 적을 발견했다. 포착했다. 조심해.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항상 경계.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조심해.
포탑 처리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여기 조심해. 편히 쉬어. 적을 발견했다.
발견.
널 적이 여기 있다.
화물을 조심해요.
여기 조심해. 적을 발견했다. 널 회복시켰다.
주요 특전이
나에게
적에게 포탑이 있다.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 포탑
모두의 길을 밝혀줘.
적 포탑이 목표 지점으로 이동 중. 적 포탑 제거. 쓰러지게 두진 않을 이쪽에 적이다.
발견.
아민 에이. 여기 있다. 계속 싸워. 조심해.
적을 포착했다. 어디?
화물 옮기는 것 좀 도와줘요.
항상 경계해.
아군, 저기 있어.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여기 조심해. 치유 차단. 적을 포착했다.
질매!
조심해. 내가 어머 적을 발견했다. 치료를 부탁한다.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항상 경계.
저기 적들 있어요.
내가 엄호하다. 뭐 반갑고.
저기 시야에 들어왔다.
자, 궁극기 충전 가보자고. 반갑다.
아무리 곧 목적지에 도착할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직도 발각을 포착했다. 보고 이 반갑다. 이게 필요할 거야.
최고의 플레이.
잘 부리지 마. 항상 경계. 내가 지원한다. 적을 포착했다. 널 지키진 않을 거야. 여기 조심해. 누가 날 적을 발견했다.
수리가 필요하다.
똑바로 서.
고마워.
대장전을 적을 포착했다. 조심. 적을 발견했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 항상 경계. 넌 멀쩡하다. 지금 궁극기 충전 중이다. 여기 조심해. 적을 포착했다. 조심해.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거점을 점령 중이다. 합류할 사람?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걸.
보고 있으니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바로 투여하지.
보조 특전이 방금 해제되었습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직도 발전하는 중. 저기 여기 있다. 당신의 기분을 좀 재장전한다. 널 엄호하겠다. 적을 포착했다. 여기 조심해. 항상 경계. 나는 무적이다. 적을 발견했다. 치료했다. 여기 조심해. 이건 고치기 힘들걸. 이? 저기 저기다. 아, 한결나. 재장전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라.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가보자고. 확인.
Apagando las luces.
항상 경계. 제가 적을 포착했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나 불붙었어. 조심해. 좀 아프겠네. 항상 경계.
일 라운드 승리.
안녕.
쥐새끼를 잡아볼까?
공격 적이 여기 있다.
점수 일 대 영.
약해.
햄스터가 고맙다고.
갓 샤워한 것처럼 상쾌한 걸. 나만 믿으라고.
치유 증폭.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지난번처럼만 하면 이길 수 있어. 한바탕 뒤집어 볼까나? 챙겨줘서 고마워.
적을 포착했다. 조심해. 적을 발견했다. 여기 조심해. 항상 경계.
비결 좀 알려주세요.
조심해. 적을 포착했다.
주요 특전이 방금 해제되었습니다.
현명한 선택. 여기 조심해.
이거나 먹어라.
적을 발견했다. 항상 경계. 이거 받아.
이거나 먹어라.
내가 엄호하고 몰아붙여. 적을 포착했다. 내가 엄호. 적이 여기 있다.
따끔할 거야.
조심해. 넌 멀쩡하다. 징징거리지 마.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불길이 뜨겁게 달아오른다.
이제 괜찮을 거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적을 포착했다. 여기 조심. 나는 문제. 탄약이 부족하다. 거기 안녕.
햄스터식 전동 인사법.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 조용. 항상 경계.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조심해. 항상 경계. 좀 아프겠네. 적이 여기 있다. 조심해. 적을 발견했다.
お狐様、み んなを導いて。
적이 여기 있다.
접근 금지. 접근 금지.
항상 경계. 널 엄호하고
지뢰밭 전개.
내가 지원하지. 호루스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반갑다.
승리.
싹 쓸어버리자고.